구독, 좋아요, 알림, 파, 파.
좋아요, 알림, 탕탕. 안녕, 오늘은 쭈쭈 대장이야, 쭈쭈.
여러분,
오늘 친구들 완전 오랜만이지. 우리가 이번엔 먹방으로 돌아왔다. 지금 친구들 먹방인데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할게.
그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
아빠가 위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거든? <laughs> 안녕, 안녕.
첫 번째는 맛있는 돈가스.
돈가스 먹자. 돈가스 먼저 먹어야지. 예. 들리니? 예. 너의 말 안 듣고 싶어서 귀 맞는 거 아니야. 소리 좋아가지고 귀 맞는 거야. 오해하지 말아요.
두 번째 주자, 감자튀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요즘엔 야,
세 번째 주자도 똑같은 감자튀김이지만 이거랑은 다르다고.
우리가 몇 우리 우리가 할 때, 유튜브 할 때까지 기다려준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맙고, 그리고
네 번째 튀김 선수는 골파.
콜밥 콜이 없으니까 팝이야 그냥. 파파파 미안.
다섯 번째 주자, 스마일 감자.
스마일.
스마일, 스마일이에요.
오빠도 스마일. 우리 여러분도 스마일, 스마일 감자처럼 이렇게 스마일이 되도록 해. 되도록 하려면 스마일 감자가 되는 거야.
눈알이 없어진 스마일.
<laughs> 난 입이 없어지는 해야지. 오빠 입 없어지는 하지 마. 내가 갖고 와. 입이 없어진 스마일 감자.
튀김 선수는 아니지만 김치.
먹어보도록 할게.
근데 얘들아, 그냥 내가 젓가락질 못하는 거고 이거 그냥 컨셉 잡으려고 이런 게 아닌 거 아닌 거 꼭 기억해줘. 나 이거 빠질 뻔.
이제 제대로 먹어보도록 할게.
까먹은 까먹은 우리 친구들 위해 다시 한번 설명할게. 난 주미고, 난 박주민, 오빠는 박주원. 왜 내가 오빠라고 부르냐면은 오빠는 열한 살, 난 열, 아니 난 열이 아니라 그냥 일곱 살이야. 참아라, 참아라.
A few moments later.
여길
참아라, 참아라, 참아라.
참아, 참아, 참아라.
응.
주미
A few moments later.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오빠 뭐해?